안녕하세요. 당신의 잠든 본능을 일깨워드리는 황혼로맨스TV 하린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사내의 가슴속 불꽃이 꺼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겉으로 드러내지 못하는 그 열망은 더 깊고 더 뜨겁게 타오르기 마련이죠. 오늘은 차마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없는, 하지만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상상해 보았을 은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위험하고 동시에 지독하게 매혹적입니다. 혼자 계신 조용한 공간에서 이어폰을 꽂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의 밤을 더 뜨겁게 만들어줄 특별한 팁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이 은밀한 방의 문을 열어주세요. 1. 왜소한 남편 그리고 갈증 나는 여자. 36의 소영. 그녀는 지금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농염한 계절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꽉 조이는 정장 스커트 아래로 드러나는 매끄러운 다리 라인과 걸을 때마다 살랑이는 그녀의 향기는 길 가는 사내들의 시선을 붙잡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집 안에서의 소영은 말라가는 화초와 같았습니다. 그녀의 남편 민재는 대기업 연구소에서 밤낮 없이 일하는 엘리트였습니다. 머리는 비상했지만 몸은 늘 병약했습니다. 어머니를 닮아 좁은 어깨와 창백한 피부, 그리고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은 왜소한 체구. 그는 퇴근해서 집에 오면 마치 배터리가 나간 기계처럼 침대에 쓰러져 잠들기 바빴습니다. 소영은 매일 밤 침대 위에서 천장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샤워를 마치고 얇은 잠옷 차림으로 은근한 향기를 풍기며 다가가도 민재는 그저 귀찮다는 듯 등을 돌릴 뿐이었죠. 여보 피곤해. 내일 프로젝트 발표 있단 말이야. 민재의 차가운 목소리는 소영의 타오르는 가슴에 얼음물을 끼얹는 것 같았습니다. 사내의 거친 손길이 그리웠고 자신을 부서질 듯 안아주는 강한 힘을 갈구했지만 민재에게선 그런 생명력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소영의 밤은 언제나 시리고 허전했습니다. 2. 바위 같은 사내 시아버지 복남. 그 갈증을 더욱 부채질한 것은 같은 지붕 아래 사는 시아버지 복남이었습니다. 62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복남은 야생의 사내 그 자체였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건설 현장을 누비며 다져진 몸은 은퇴 후에도 매일같이 반복되는 운동으로 더욱 단단해져 있었죠. 복남은 아내를 보낸 지 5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넘치는 혈기를 주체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거실 한복판에서 상의를 탈의한 채 묵직한 아령을 들어 올리는 그의 등 근육은 마치 살아서 움직이는 조각상 같았습니다. 구릿빛 피부 위로 송골송골 맺힌 땀방울이 근육의 골을 따라 흘러내릴 때 소영은 거실을 지나치며 자신도 모르게 숨을 멈추어야 했습니다. 복남의 팔뚝에 툭 불거진 힘줄과 걸을 때마다 바닥을 울리는 묵직한 발소리. 그것은 남편 민재에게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사내의 향취였습니다. 복남 역시 며느리 소영을 대할 때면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밥상을 차리는 소영의 가녀린 뒷모습이나 집안일을 하며 살짝 굽힌 허리 라인이 드러날 때면 그는 마른 침을 삼키며 시선을 돌려야 했죠. 60이 넘은 나이에도 그의 아랫도리는 여전히 뜨거웠고 젊은 며느리의 생기 넘치는 육체는 그의 잠자던 본능을 사정없이 자극했습니다. 3. 비 내리는 밤 빈자리. 사건은 습한 공기가 피부를 조여오던 어느 여름날 시작되었습니다. 남편 민재가 일주일간의 일본 출장을 떠나게 된 것이죠. 공항까지 배웅을 하고 돌아온 집 안에는 묘한 적막감이 감돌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하늘에서는 마치 참아왔던 울음을 터트리듯 장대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을 때리는 거센 빗소리는 집안의 정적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소영은 민재가 없는 넓은 침대에 누웠지만 잠이 올 리 없었습니다. 습기가 가득한 밤 공기가 그녀의 살결을 더욱 민감하게 만들었죠. 그녀는 얇은 실크 슬립 한 장만 걸친 채 타오르는 목마름을 달래려 거실로 나갔습니다. 거실 불은 꺼져 있었지만 주방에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이 누군가의 그림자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복남이었습니다. 그는 식탁에 앉아 홀로 독한 소주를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평소보다 더 거칠게 몰아쉬는 그의 숨소리가 빗소리를 뚫고 소영의 귀에 닿았습니다. 4. 닿을 듯 말 듯한 선.
아버님 아직 안 주무셨어요?
소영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조금 낮고 떨리고 있었습니다. 복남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소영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소영의 얇은 슬립 사이로 비치는 하얀 어깨와 그 아래로 이어지는 아찔한 곡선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빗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잠이 안 오는구나. 너도 잠이 안 오니?
복남의 목소리는 술기운 때문인지 아니면 억눌린 무언가 때문인지 평소보다 더 낮고 걸걸했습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소영에게 다가왔습니다. 복남이 한 걸음씩 다가올 때마다 소영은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열기를 느꼈습니다. 술 냄새와 섞인 진한 사내의 땀 냄새가 그녀의 코끝을 자극했죠. 복남은 소영의 바로 앞에 멈춰섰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불과 한 뼘. 소영은 복남의 단단한 가슴 근육이 자신의 숨결에 따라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보가 없으니 집이 참 넓게 느껴지네요.
소영은 자신도 모르게 대담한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복남의 굵은 목줄기를 지나 반쯤 풀린 셔츠 사이로 보이는 구릿빛 가슴팍에 머물렀습니다. 터져버린 두. 복남의 큰 손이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그의 손가락 끝이 소영의 떨리는 어깨 위 가느다란 슬립끈에 닿았습니다. 투박하고 거친 손가락이었지만 그 감촉은 마치 뜨거운 인화를 피부에 새기는 것 같았습니다.
소영아, 너도 오늘 밤은 참으로 길겠구나.
복남의 낮은 속삭임이 소영의 귓가를 간지럽혔습니다. 소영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여 복남의 넓은 가슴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바위처럼 단단하고 뜨거운 가슴. 그곳에서 들려오는 규칙적이고 강력한 심장 소리가 소영의 온몸을 공명시켰습니다. 복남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소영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팔에 힘이 들어갈수록 소영의 가느다란 허리는 비명을 지르듯 휘어졌습니다. 민재의 가냘픈 팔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압도적인 힘이었습니다. 소영은 그 힘에 압도당하는 기분이 오히려 황홀했습니다. 복남의 손길이 소영의 매끄러운 등을 타고 내려가 허리 아래로 향했습니다. 얇은 실크 천 너머로 느껴지는 그의 뜨거운 손바닥이 소영의 피부를 불태우는 듯 했습니다. 소영은 자신도 모르게 복남의 목을 끌어안으며 낮은 신음을 내뱉었습니다.
아버님, 이 시간만큼은 사내로서 저를 봐주세요.
그 말이 신호탄이었습니다. 복남은 소영을 번쩍 들어 올려 식탁 위에 앉혔습니다. 장대비가 창문을 부술듯 때려대고 있었지만 두 사람에게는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서로의 가쁜 숨소리와 살과 살이 맞닿으며 내는 은밀한 마찰음만이 거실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어머, 아버님.
소영의 엉덩이가 복남의 단단한 허벅지에 닿았습니다. 쇠기둥처럼 딱딱하고 뜨거운 감촉. 소영은 자신의 얇은 슬립 한 장이 아무런 방패가 되지 못함을 깨달았습니다. 복남의 거친 숨결이 소영의 어깨에 닿았습니다.
민재 그놈은 이렇게 예쁜 아내를 두고 어떻게 잠이 든단 말이냐?
복남의 손이 소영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의 손바닥은 불에 달궈진 인화처럼 뜨거웠고 그가 손을 움직일 때마다 소영의 척추를 타고 짜릿한 전기가 흘렀습니다. 복남은 소영을 번쩍 들어 올려 식탁 위에 앉혔습니다. 차가운 대리석이 그녀의 엉덩이와 허벅지 뒤편에 닿았지만 오히려 그 차가움이 복남의 뜨거운 열기를 더 선명하게 부각했습니다. 3. 은유의 절정, 깊은 계곡을 탐하는 사냥꾼. 복남은 소영의 벌어진 다리 사이로 파고들었습니다. 소영은 자신도 모르게 복남의 넓은 어깨를 꽉 부여잡았습니다. 그의 어깨 근육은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꿈틀거리고 있었죠. 복남의 고개가 소영의 가슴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얇은 실크 천 너머로 느껴지는 그의 뜨겁고 거친 혀의 감촉. 소영은 고개를 뒤로 젖히며 신음을 내뱉었습니다.
아, 아버님, 안 돼요. 어머나, 거기는요, 미칠 것 같아요.
안 된다는 말은 이미 의미를 잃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이미 복남의 압도적인 야생성에 완전히 굴복하고 있었으니까요. 복남의 손은 이제 소영의 가장 깊은 계곡을 향해 거침없이 전진했습니다. 36세 여자의 가장 무르익은 숲은 이미 비에 젖은 듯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복남의 굵고 마디 굵은 손가락이 그 비옥한 대지를 파고들었습니다. 투박한 손끝이 그녀의 가장 예민한 곳을 건드릴 때마다 소영은 눈앞에 불꽃이 튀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민재의 힘없고 서툰 손길과는 비교할 수 없는 노련하고도 강렬한 자극이었습니다.
소영아, 내 몸은 거짓말을 못하는구나. 이렇게나 나를 원하고 있지 않느냐?
복남의 낮은 속삭임에 소영은 수치심과 쾌락이 뒤섞인 눈물을 흘렸습니다. 복남은 소영의 젖은 숲을 더욱 깊숙이 탐험했습니다. 그의 거친 손가락이 움직일 때마다 질척이는 소리가 빗소리와 섞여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4. 침실로의 행진, 금기를 부수는 무거운 발걸음. 복남은 소영을 다시 안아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으로 향하는 복도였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소영은 복남의 품 안에서 요동치는 그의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늙은 사자의 포효가 아니라 전장을 향해 달려가는 젊은 전사의 고동이었습니다. 안방 침대에 소영을 눕힌 복남은 자신의 바지를 거칠게 벗어 던졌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드러난 그의 사내다운 자존심. 그것은 60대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흉포할 정도로 거대하고 단단한 무기였습니다. 소영은 그 압도적인 존재감을 마주하는 순간 두려움과 함께 형용할 수 없는 기대감에 온몸을 떨었습니다.
아버님, 제발 저를 부셔주세요. 그리고 더 세게.
소영의 입에서 터져나온 금단의 요청. 복남은 대답 대신 소영의 몸 위로 묵직하게 내려앉았습니다. 35년 전 민재를 잉태했던 그 정력적인 씨앗이 다시금 폭발하기 직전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대지의 폭발 그리고 짐승의 포효. 드디어 복남의 거대한 뿌리가 소영의 깊은 궁전으로 진입했습니다.
아!
소영은 비명을 지르며 복남의 등에 손톱 자국을 냈습니다. 찢어지는 듯한 고통 뒤에 바로 찾아온 가슴 끝까지 차오르는 포만감. 그것은 남편 민재에게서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완전함이었습니다. 복남의 거친 몸짓은 자비가 없었습니다. 그는 소영의 몸 안을 휘젓는 거대한 폭풍과도 같았습니다. 복남의 굵은 허리가 움직일 때마다 침대는 비명을 질렀고 소영의 하얀 몸은 파도에 휩쓸린 조각배처럼 격하게 흔들렸습니다. 복남의 땀방울이 소영의 얼굴 위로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 뜨겁고 비릿한 땀을 핥으며 소영은 자신이 짐승이 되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좋으냐? 소영아, 사내의 힘이 이런 것이란다.
복남의 억눌린 사요가 방 안을 울렸습니다. 소영은 대답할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저 복남의 리듬에 맞춰 허리를 흔들며 자신의 몸속 깊은 곳까지 닿는 그의 뜨거운 열기를 온전히 받아낼 뿐이었습니다. 복남의 거친 손은 소영의 가슴을 으스러뜨릴 듯 움켜쥐었고 그녀의 목덜미를 사정없이 깨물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창밖에 폭우가 절정에 달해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천둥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복남과 소영 역시 동시에 절정에 다다랐습니다.
복남의 뜨거운 샘물이 소영의 깊은 곳으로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소영은 온몸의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며 복남을 꽉 조였습니다. 두 사람은 한 몸이 된 듯 엉겨붙어 거친 숨을 몰아쉬며 어둠 속에서 하얗게 불타올랐습니다. 6. 에필로그. 남겨진 냄새와 은밀한 눈빛. 다음 날 아침 비는 그치고 맑은 태양이 떴습니다. 하지만 집 안의 공기는 어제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주방에서 아침을 준비하는 소영의 목덜미에는 붉은 낙인이 찍혀 있었습니다. 복남이 남긴 사내의 흔적이었죠. 복남은 거실 소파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자꾸만 소영의 잘록한 허리 라인에 머물렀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출장에서 돌아온 아들 민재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왜소한 어깨를 축 늘어뜨린 채 말이죠. 그는 자신의 아내와 아버지가 나눈 그 뜨겁고 은밀한 밤을 꿈에도 모를 것입니다.
여보, 잘 다녀왔어요? 식사하세요.
소영은 민재를 맞이하며 생긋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은 민재 너머 강인한 풍채를 자랑하며 자신을 바라보는 시아버지 복남과 마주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 속에는 이제 누구도 지울 수 없는 비밀의 불꽃이 이글거리고 있었습니다. 황혼의 문턱에서 다시 찾은 뜨거운 생명력. 그리고 금기를 넘어서는 치명적인 쾌락. 여러분은 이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시나요? 욕망은 나이 들지 않습니다. 그저 잠시 잠들어 있을 뿐이죠. 오늘 밤 당신의 잠든 본능을 깨우고 싶다면 황혼로맨스TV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의 혈관을 뜨겁게 달구었다면 좋아요를, 더 진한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반드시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하린은 언제나 당신의 가장 은밀한 상상 곁에 있겠습니다. 오늘도 뜨거운 밤 되시길.